부산 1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000m 2세 암말 루키레이스이고요. 이번 골든엠파이어는 데뷔전에서 탁월한 기량으로 보이며 최단거리 레이스에서 여유있게 입상에 성공하였습니다. 이번에 다시금 1000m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인코스 이점을 살려서 출발 이후 수월하게 2선에 자리하고 전구간 내선 최적의 유리한 레이스가 보장되어 있고 병합 조교시 외측에서 파워풀한 주법으로 압도적인 순간 탄력을 바탕으로 마필 스스로 뛰려는 의지를 보이며 직전보다 더욱더 향상된 컨디션을 보인 만큼 6등급 최약체급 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여서 자력 입상 기대치 충분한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7번 로드투클레오와 3번 위대한 하트, 8번 순간파워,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11번 블루헌터입니다. 우수한 기량을 선보이며 주행심사를 통과하였고 훈련 병합 시 우수한 주폭이 겸비된 진일보한 탄력을 선보이며 능검시보다 업그레이드된 컨디션을 보인 만큼 데뷔 전부터 입상 기대치 충분한 복병 전력입니다. 부산 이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200m 레이스이고요. 성장세의 국산 6등급 마필들 간 1200m 접전 레이스입니다. 4번 에어시티는 직전 데뷔전에서 빠른 흐름의 단거리에서 종반 압도적 결정력을 발휘하며 자력 입상을 차지하였고 이번에 다시금 1200m 거리에서 한수위의 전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8번 금성은 뚜렷하게 결정력이 보강된 능력으로 이번에 늘어난 거리에서도 연투가 유력시됩니다. 직전에 첫 입상에 성공한 2번 샤이닝원은 전구간 인코스 2선 유리한 전개로 자력 입상 기대치 충분하겠고 7번 트릭샷은 이번에 단독 선행 찬스를 맞이하여서 전구간 최선두권에서 최적의 전개를 펼치며 막판까지 악착같이 버텨낼 입상 도전마입니다. 신마 6번 정문파 피아노는 주행심사 시 기본기 출중한 면모를 보이며 데뷔 전부터 입상 기대치 충분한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부산 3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300m 암말 레이스이고요. 7번 월드댄서캣은 단거리 조숙형 혈통의 마필입니다. 상위 등급 재검마와 함께 뛴 주행심사에서 매끄러운 출발 이후에 인코스 최선두에서 전개를 펼쳤고 직선에서 채찍 한번 때려보고 매우 여유있는 탄력으로 능검을 통과하였습니다.
이번에 데뷔전을 최단거리 1300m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인코스 2점으로 출발 이후 수월하게 최선두권에서 가장 유리한 레이스가 보장되어 있고 새벽 조교시 상위 등급 마필인 4등급 월드리스트캣과 병합 시 외측에서 꾹 잡고도 대등한 탄력을 선보이며 절정의 컨디션을 보인 만큼 데뷔전부터 자력 입상 기대치 충분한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10번 신천 프리덤과 1번 그레이트 스타, 6번 IMFP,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9번 하이레벨입니다. 최근 연달아 빠른 흐름의 입상 실패 졸전이었지만 새벽 조교시 상위 등급 마필과 병합할 때 전지의 뻗어나감이 확실하게 향상되며 길게 뽑아주는 파워풀한 탄력이 잘 나오는 면모를 보였고 최근 들어서 가장 쾌조의 컨디션을 바탕으로 한 박자 빠른 스퍼트로 자력으로 입상이 가능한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부산 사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400m 레이스이고요. 금요경마 첫 번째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5번 라이크 드래곤은 올해 6월에 1200m 2착 입상한 이후에 맞상대 강하고 빠른 흐름에 연속해서 부진했지만 이번에 1300m 출전하는 가운데 앞선이 느리고 약한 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였고 출발 이후에 수월하게 선두권 유리한 위치를 선점할 수 있는 호조권 속에 훈련 컨디션의 뚜렷한 상승세가 포착된 만큼 전구간 가장 유리한 전개 운영을 펼쳐낼 입상 유력마입니다. 그리하여 금요경마 첫 번째 승부처인 부산 사경주는 편성 호기 맞이하여 한수위의 전력을 선보일 5번 라이크 드래곤을 축마로 놓고 후착마 선정 자체가 매우 까다롭고 어려운 경주이지만 전개 이점과 승부기수의 기용, 마방의 의지까지 확인되는 상황에서 모든 포커스를 이번 경주에 맞추어 놓고 연일 강훈련을 통하여 마방에서도 승리 타이밍이라 판단하여 강공 승부 의지를 보이는 마필로 엄선하여서 후착마 999 고배당 마필까지 섭렵하는 작전으로 환수 최강의 고배당으로 짜릿하게 적중해드리겠습니다. 부산 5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600m 레이스이고요. 7번 바벨 트로페오는 중장거리 레이스에서 검증된 마필입니다. 지난 8월에 1800m 레이스에서 2착 입상을 차지하였고 직전에도 강공 선행 작전을 펼치며 최선 역주를 펼쳤지만 결과적으로 3착에 머무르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이번에 거리 내려서 1600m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5번 브리도솔이 선행주도 레이스를 펼쳐나가는 구도 속에서 바로 선두 외측에 자리하고 최적의 레이스 운영이 보장된 만큼 적정거리 출전에 입상 한자리 유력시됩니다. 후착으로는 10번 플라잉 챔피언과 5번 브리도솔, 9번 파워타임, 그리고 폭탄 배당 많은 6번 아델호랑이입니다.
직전에 공백 이후 회복세의 컨디션 보이며 가벼운 주로 컨디션에서 동거리 추입으로 2착 입상하였고 이번에 다시금 1600m 레이스에 도전하는 가운데 공백은 있지만 충실한 사양관리와 훈련을 통해서 컨디션 전혀 하자 없는 모습 속에서 다시금 자력으로 추입 한발 역습을 가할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부산 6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200m 레이스이고요. 금요경마 두 번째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다수의 입상 가능마가 포진한 경주로 혼전도가 높은 접전구도이지만 적중의 자신감은 물론 배당의 기대감까지 큰 경주가 되겠습니다. 지금껏 보여준 액면상 인기 마필들의 전력이 근소하게 앞서 있는 경주이지만 복병 세력들의 전력도 만만치는 않기 때문에 이변의 가능성까지 염두에 두고 공략을 해야 될 경주입니다. 직전에 처절하리만큼 실망스러운 경주력으로 아쉬움 크게 남겼지만 이번에 전개상의 이점은 물론이고 한결 유리해진 경주 조건을 제대로 누려볼 수 있기 때문에 입상에 성공을 한다면 무조건 항구라가 될 것입니다. 이 정도 편성에서는 분명히 와야만 되고 올 수 있다는 믿음이 확고합니다. 마음속에 강축이 존재하고 있는 경주이기에 금요 특급 승부인 부산 6경주를 강하게 붙어보겠습니다. 배당판 인기 마필들은 전혀 두렵지 않습니다. 화끈한 고배당으로 제대로 항구라 안겨드리겠습니다. 부산 7경주입니다. 국산 4등급 1200m 레이스이고요. 금요경마의 최대 승부처 메인 승부입니다. 정밀한 전개추리 분석으로 판때기를 샅샅이 뜯어보니 단거리 레이스에서 상승세를 보이는 마필들도 대거 출전하였고 편성에 따라서 기복을 보이는 마필들도 존재하는 가운데 5천만의 인기마의 전력도 무시할 수는 없지만 특히나 이번에 컨디션의 변화가 포착된 복병마 한 마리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입상이 유력시되는 강축마에 붙여서 후차권 복병마 한 마리를 강하게 노리고 있습니다. 훈련 시 한층 업그레이드된 스피드와 탄력을 선보이며 어느 정도 소문이 났지만 최근 초라한 성적으로 인해 관심을 덜 받고 있기에 우리가 알짜배기 배당으로 때려먹을 절호의 찬스입니다. 따라서 금요 최대 메인 승부인 부산 7경주는 직전 석패의 이유를 명확하게 알고 있는 관심마필이 전력 재정비하면서 이번에는 입상의 기대치를 높이고 있는 가운데 적정거리 출전에 입상을 확신하고 있는 관심마필을 망설임 없이 강력한 축마로 놓고 자신있는 한방으로 정확하게 적중해드리겠습니다. 부산 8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400m 레이스이고요. 10번 아리온 킹카는 최근 연속해서 착순권 아쉬움만 남겼으며 직전에는 1200m 레이스에 출전하여서 초반 전개에서 다소 처지며 중위권 자리하고 전개를 펼쳤고 앞선에 나선 두마필로 결정된 레이스에서 종반 짱짱한 끝걸음의 여력을 남기며 아쉬운 3착에 머물렀습니다.
이번에 거리 늘려서 1400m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내외측으로 발빠른 선행마가 출전하지만 앞선의 레이스 흐름에 구애받지 않는 성향상 오히려 경합을 피해서 2선에서 전개를 자유롭게 풀어내는 그야말로 전개상의 장점을 극대화할 수 있겠고, 새벽 훈련 시 절정의 컨디션을 보인 만큼 직전 대비 늘어난 적정거리 출전에 입상 한자리 유력시되는 마필입니다. 후착으로는 1번 운주 챌린지와 11번 클러치 위너, 3번 닥터루이스, 그리고 폭탄 배당 많은 5번 윈드타임입니다. 직전의 승급전에서는 맞상대 강남구도에서 졸전이었지만 이번에 훈련 시 한결 업그레이드된 컨디션을 바탕으로 전구간 선두권 유리한 전개 운영으로 바탕으로 자력 입상 기대치 충분한 최대 복병 마필입니다.